안녕하세요. 히틀러와 스탈린 두 광인의 대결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1924년 1월 21일 동토의 땅 소련의 지도자 레닌이 죽었습니다. 그 뒤를 이어 구두를 만들어 팔던 신기료 장사의 아들로 권좌에 오른 스탈린은 대대적인 피해 숙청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정적적으로 시작된 그의 숙청은 잠재적 불안 요소인 군부는 물론 소련 여러 곳에 흩어져 살던 소수민족까지 무려 100만 명이나 죽이는 악마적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신의 체제를 확실히 다지고 자기의 입맛에 맞게 소비에트 연방을 만들기 위해 그는 피도 눈물도 없는 냉혈한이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냉혈한과 당당히 현피를 뜰 또 한 명의 사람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1918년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다음 해인 1919년 6월 28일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의 거울의 방에서 체결된 조약으로 패전국 독일에는 칼바람이 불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를 중심으로 독일이 감당 못할 전쟁 배상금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그와 더불어 독일의 알자스, 로렌 등의 영토까지 이양을 요구했습니다. 악착같이 독일의 엄청난 배상금을 물림으로써 전쟁 때문에 미국에 진 채무 해결은 물론 다시는 영구히 독일이 일어서지 못하게 하려는 속셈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320억 마르크라는 천문학적인 전쟁 배상금의 금액이 결정나자 독일 국민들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엄청난 하이퍼인플레이션으로 인하여 빵 하나 구하기도 어려워 희망이 없던 독일 국민들에게 오스트리아 구두닦이 출신인 히틀러가 나타났습니다. 독일의 영광을 되찾자 히틀러는 전쟁의 아픔으로 실의에 빠져있던 독일 국민들의 마음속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절망에 빠져있던 독일 국민들이 서서히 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히틀러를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히틀러는 군소정당이었던 나치당을 전국정당으로, 그리고 마침내 독일 제1당으로 키운 뒤 독일의 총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총통이 된 히틀러가 제일 처음으로 한 일은 빼앗겼던 알자스, 로렌 등 독일의 영토들을 되찾고 전쟁 배상금 또한 지급 불가를 선언하였습니다. 강력한 반발과 함께 전쟁이라도 불사할 줄 알았던 영국과 프랑스가 독일의 강력함에 눌려 아무런 대처도 못하자 히틀러는 폴란드는 물론 영국과 프랑스까지 침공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독일이 영국과 프랑스 등의 서부 전선에서 전쟁을 수행할 시 동부 전선의 소련군이 침공할 것을 염려한 히틀러는 소련의 스탈린에게 불가침 조약을 제안했습니다.
비록 1차 세계대전에서 소련과 적으로 싸웠지만 오랜 전쟁으로 인해 피폐해진 러시아 제국에서 혁명이 일어나게 되고 독일은 이 혁명을 이용하기 위해 망명 중이던 블라디미르 레닌을 러시아에 보내서 볼셰비키 혁명을 일으키게 하고 그 뒤로 러시아 제국에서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의 탄생과 약칭 소련의 초대 지도자가 된 레닌과 레닌이 레일로 죽은 뒤 후계자가 된 이오시프 스탈린. 스탈린은 폴란드를 침공하여 나눠 가진 뒤 프랑스와 영국을 칠 계획을 말하며 불가침 조약을 제의하는 히틀러의 제안을 마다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즉시 상호간 불가침 조약은 체결되었고 1939년 9월 1일 일시에 독일 전차부대가 폴란드 국경을 넘었습니다. 그 며칠 후 소련도 폴란드를 침공, 폴란드는 이제 독일과 소련이 양분해서 점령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무법자처럼 깽판을 부려도 영국과 프랑스가 꼼짝도 못한 것을 안 히틀러는 철치부심 벼르던 프랑스를 침공하였습니다.
Fought between the 12th and the 14th of May, a belated French counterattack was repulsed, and his path through France.
엄청난 고전을 생각했던 프랑스와의 전쟁에서 불과 6주 만에 항복을 받아낸 히틀러는 의기양양하게 파리로 진격했습니다. 파리의 에펠탑을 바라보며 히틀러는 이제 영국을 공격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영국 침공에 들어간 히틀러. 하지만 영국은 섬나라였습니다. 독일의 막강한 전차부대가 질풍노도와 같이 달려가야 할 길 앞에는 검푸른 바다가 넘실대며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일찍부터 무적함대라는 영국의 해군을 상대하기도 벅찼습니다. 그렇다면 공중전이다. 히틀러가 이끄는 독일 공군이 영국의 수도 런던을 폭격하며 막대한 피해를 안겼지만 영국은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영국은 독일과 맞붙은 공중전에서 승리하기도 하는 등 전쟁의 양상은 장기전이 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에 부족한 전쟁 물자의 조달을 생각하게 된 히틀러의 머릿속에 소련이 생각났습니다. 광활한 영토와 인구 그리고 자원, 특히 곡창지대인 우크라이나나 유전이 풍부한 코카서스 지방을 점령한다면 전 유럽의 통일과 자신이 꿈꾸던 드넓은 영토에 위대한 게르만 민족만이 살 수 있는 레벤스라움의 건설도 가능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드디어 1941년 6월 20일 새벽 3시 독일의 소련 침공이 시작되었습니다. 뭐라고? 독일이 침공했다고? 히틀러, 이 배신자 새끼! 스탈린이 분노로 부르르 떨며 패닉에 빠졌습니다. 이어지는 히틀러와 스탈린이 맞붙는 독소전쟁 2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